건물의 공실 임대 해결 방법과 수익성 개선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 설계팀의 최사원입니다. 오늘은 평소랑 조금 다른 영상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출연을 했는데요. 오늘 영상 전반적으로 저랑 함께 이야기해 주실 특별한 분이 계셔서 한번 모셔볼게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장님.
경동하우징 12년차 직원 영업팀 송수혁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가 조금 특별한데요. 저희가 준비한 주제가 뭐였죠, 부장님?
네. 오늘의 주제는 건물의 공실 임대 해결 방법과 수익성 개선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공실 해결, 수익성 개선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보통 오래되고 낡은 건물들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진행한 두 현장의 사례를 통해서 그 문제점들을 분석하고 그 문제점들을 어떻게 개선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하게 <laughs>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준비한 자료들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저 이 현장 알아요. 가장 최근에 준공난 현장인데 공덕동에 위치한 현장 맞죠?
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그 기존의 1층은 식당이었고 2층은 공장, 3, 4층은 공실이었습니다.
네.
건물주께서는 공실 때문에 걱정도 많으셨지만 주변이 아파트가 들어오는 재개발을 한다고 해가지고 건물을 매입하셨고 경동하우징에 공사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아파트.
기존 건물에는 승강기가 없어서 상층부로 올라가는 것이 굉장히 불편했는데요.
네.
보통 건물 방문객들은 2층 이상 높이를 계단을 통해서 오르내리는 것을 선호하지 않으십니다. 보통 오래된 건물의 경우 신축을 하거나 또 리모델링을 통해서 승강기를 신설하시죠. 그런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무려 건폐율이 75%, 용적률이 298%로 신축을 할 경우 전체 연면적이 한 30평이 줄어들게 되고, 심지어 가장 수익이 좋은 1층 같은 경우에는 10평이나 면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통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됐고요.
신축을 했을 경우에요.
그래서 저희 경동하우징에서는 신축 비용의 절반 정도의 비용으로 리모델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신축을 했을 때 잃는 게 더 많은 현장이었던 거네요?
그건 저희가 현장에 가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덕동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건물을 한번 보시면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건물이 있습니다.
이거.
예, 그렇죠. 아까 재개발 얘기를 했었는데 재개발이 시작되면 저 건물이랑 앞에 건물이 철거되면서 여기가 큰 도로로 변경되는 겁니다. 그럼 건물 좌측이 굉장히 완전히 도로에 노출이 되겠죠.
네.
아, 그럼 계단실을 좌측에서 우측으로 옮긴 이유가 노출도가 커질 좌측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군요.
네, 맞습니다. 지금의 도로가 확장되면 이 건물은 이면, 그러니까 두 면의 도로 접합 건물로 되어서 건물 가격 그리고 건물 수익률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리고 계단실을 이동하면서 겸사겸사 낡은 외관도 요즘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으로 변경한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이것도 리모델링의 핵심인데요. 유리 커튼월 건물로 전층 수익성이 높은 상가가 들어올 수 있는 최적의 상태로 변경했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아요. 여기 1층 부분이 슬로프로 되어 있다고 하던데, 그러면 휠체어 사용하는 방문객들도 건물 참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게 새로 신설한 승강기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오티스 엘리베이터고요. 새로 신설한 승강기입니다.
네. 아, 안쪽도 깔끔하네요. 와, 원래 건물 내부 사진만 보면 엄청 낡았던데 확 달라졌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상가를 주어도 이 정도까지는 깔끔하게 해놔야 상가분들이 이렇게 쉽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쪽 도로보다 이쪽 도로가 더 크게 지금 계획될 예정이거든요.
저랑요. 네.
그러니까 엄밀히 보면 이쪽이 정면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쪽 벽을 이렇게 오픈하는 것이 이 건물을 완전히 상가 건물로 만들 수 있는 어떤 키포인트입니다.
아, 지금 건물 현재 임대 상황은 어떻게 되나요?
네. 해당 현장은 공사 완료 바로 임차인이 계약되어 가지고요.
네.
1, 2층은 현재 은행이 입점하기로 되어 있고 지금 공사 예정이고요. 공사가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3, 4층은 아직 미입점 상태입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나 많이 개선되었으니 나머지 층들도 금방 들어올 것 같아요.
네, 그럴 걸로 예상됩니다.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